짠! 오늘의 낮방송은 이태원 가서 동화냉면 먹고 좀 맛있는 거 먹으려고 일부러 모바일로 켰어요. 그리고 오늘 낮에 나갈 때 입을 의상이 그냥 이러고 나가려고요. 여러분, 저는 비빔냉면이고요. 아인 언니랑 제니는 물냉면이에요.
먹으려고 근데 이제 두 가지 때문에 네가 넉넉하게 내자 얘기를 했던 사람이고 그런 업, 업무를 본 사람이기 때문에 그건 이제 지금 구하는 데가 세 군데가 있어 벌써. 근데 이제 얘네들 그러니까 알아봐 달라 알았다 그랬다 내가 얘기해놨대. 그랬다고 혹시 모르니까.
클리어. 안녕하세요. 매운 김치만두랑요, 새우만두요.
많이 매워요. 매운 김치만두? 들어가실까요?
네, 먼저 들어가 계세요. 저는 이거를.
또 해가지고 먹방지도 만들어서 떴잖아요.
아, 어, 좋다.
음, 괜찮은데.
먹지도, 어.
어떻게 먹지도 영상.
이거는 새우만두. 이거는 매운 김치만두.
음료수 먹어? 아니면 물 먹어? 새우 새우 배. 매운 매운 배.
네, 제대로 방송에 오픈하진 않았어.
음.
완두피가 이게 약간
응. 자, 빠르게 일어나십시오. 쉴 틈이 없어요. 빠르게 일어나주세요. 쉬어가는 타임으로 디저트를 살짝 쑤시고 그럼 또 본 밥을 먹어보도록 할까요?
그럼 커피? 아니면 여기 커피집에 아 저기 커피도 팔고 피자도 팔고 그러거든?
아이스크림? 우선 저희가 살짝 소화시킬 겸 소금 아이스크림을 먹으러 가고 있어요. 이 안에 근데 무서운 오빠들 있네.
아, 이거 새로 나왔다던데.
뭐?
블랙 소르베.
무슨 맛?
저거 레몬.
아, 이거 디톡스 되는 거 너 먹어야겠다, 너. 디톡스 되는 거 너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
네? 왜요?
나와요.
네, 어디서 오라, 어디서 하라는 거예요? 콘으로 네 개요. 네.
아, 그러니까 이거 두 개 주실 수 없나요?
감사합니다.
음, 맛있는데?
저희의 세 번째 음식, 배스킨라빈스 시발롬.
어, 이거 너무 맛있어.
여러분, 저희의 세 번째 음식은 라멘입니다. 차가운 면을 먹었으니까 이번엔 뜨거운 면을 씹어보도록 할게요. 그러면 돈코츠 두 개, 이거 두 개 주세요.
네. 따로 뭐 토핑이나 사이드 메뉴나 음료 괜찮으세요?
음료수 이거 두 개 주세요. 감사합니다.
참기름하고 식초예요.
네. 마제소바. 여러분, 네 번째 음식 잘 먹겠습니다. 음. 아, 나 오늘 손가락 저
다 먹었어?
먹었어?
아, 배 터져간다.
상해가면서 하는 거니까 시청자들 일단은.
피나도 안 되는.